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 해볼 게임은 예, 한 육 년 전쯤에, 육 년 칠 년 전쯤에 유행했던 어보이드 앤 서바이브라는 게임이고요. 여기 이제 어, 지금은 지금은 아닙니다. 아무튼 네, 지금은 말을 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에 있기도 하지만 그 당시에 유행했던 밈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Let's go! 게임 시작. 뚝배기. 음. 아니, 씨, 피했잖아. 이런 작은 하마는
작은 하마는 작은 장난감 기차를 가지고 있었어요.
들고 좀 작나?
시발 누구들은 작은 하마를 건드리면 좆되는 거예요.
아, 쉣! 아니, 그걸 그렇게 들으면 어떡해? 오케이. 아, 씨발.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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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뭐야? 점프도 안 되는데. 점프가 안 되는데.
Z, Z, Z.
어, 이거 근데 어떻게 피해?
어떻게 이게 피해, 이거?
점프 세 번이면 아이큐 팔십사 원숭이도 지나갈 만큼
금 쉽죠. 그래서 이거 목표 회사 일물에 많은데 사료난 나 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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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개자식아 바로 바로 새끼야. 아, 어, 쉣. 어, 너구리라면. 오케이, 점프기 복귀.
야옹이에겐 장애가 있어요.
우리 야옹이에겐 장애가 있어요. 아, 쉣. 아, <laughs> 이거 너무 어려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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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안돼 안돼 바람이 불어.
이거 왜 우리가 이상해.
안돼 안돼 내 머리가 안돼.
L킬 누르면 이렇게 다시 재시작할 수 있, 다시 재시작할 수 있죠. 재시작할 수 있어요.
어, 재시작할 수 있어요. 어, 내려온다. 조졌다. 끝났다. 퍽. 소리가 좀 작았죠? 아, 아, 됐다. 다시 하기. 어. 오케이. <clears throat> 장미칼. 아! 조졌다.
어우, 다행이구만. 예, 내가 구다라니 말도라니 음, 안돼. 말이 내가 내가 구다라니 말 안된다. 어우, 오, 오. 홍진호가 간다.
야, 쓰레기, 작은 고추에 폭풍저그.
매운맛을 보여주마. 응, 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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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홍진호가 간다.
홍진호가 간다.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간다. 오. 고고고고고. 아. 오케이. 아. 야, 먹자. 힘들게야, 비르게 먹자.
서울 시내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제 아, 에바야. 에바야, 에바야. 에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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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야. 오케이. 붕괴를 느낀다는 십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공격탑 훈련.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가장 큰
큰 공포를 느- 오케이. 모형탑.
모형탑.
아, 이게 안되네.
말이다.
염병 쌈장에 들어가.
옌병 땀병에 가다 우리 속병이 걸려가지고 땀통이 끊어지면 끝나는 거고 시베리아 벌방에서 얼어 죽은 것 같고 십장구성이나 그냥 옌병 땀병은 그냥 에라이 에라이 개나리를 봤나?
아, 씨발. 어, 저기 있는데. 아, 에라이, 에라이, 에라이. 개나리를 봤나이. 시베리아 방에서 얼어 죽을 놈이야.
줄이나 까래, 줄이나 까래, 줄이나 까래, 줄이나 까래.
오케이. 그리고 <clears throat> 외대코가 선, 선장이, 선장이 딸이에요. 어? 아, 생각 못하고 있었다. 조졌다. 점프 모아. 아! 에바야.
하. 아, 조졌다.
방상, 방상,
방상. 계란 깨라, 계란 깨라, 계란 깨라. 똥똥똥, 똥똥똥똥.
똥똥똥똥, 똥똥똥똥, 땅땅, 똥똥똥똥, 땅땅, 따라라라랑, 띵띵, 똥똥.
아! 아줌마 너무 아파요. 아줌마 너무 아파요.
작은 하마는 작은 장난감 기차를 가지고 있었어요.
쭈앙. 아, 이게 제가 고등학생 때 있었던 그 모든 밈들을 다 모아놓은 게임이에요, 진짜. 아, 에발. 조졌어. 조졌어. 아! <laughs> 어보이드 앤 서바이브라는 게임입니다.
우리 야옹이에겐
이겐 장애가 있어요.
어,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야, 야, 저, 장애가 있어요. 장애가 있어요. 야, 야, 안 먹어져.
어머.
어머, 어, 어, 안 돼! 안 돼!
네, 불어.
안 돼! 안 돼! 내 머리가
아, 이상해.
안 돼!
F 누르면 이렇게 다시 재시작할 수 있어. 다시 재시작할 수 있어. 재시작할 수 있어요.
라라라. 진짜 시작부터 <laughs> 나, 나로호. 으아. 오케이. 비트로 비트로 제껴버려. Yeah, come on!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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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랄랄랄랄랄. 랄랄랄랄. 뭐, 어. 나이스. 랄랄루. 뭐지, 랄랄레. 오케이. 아! 오라 오라. 아, 안 돼. 어, 이거다. 페이크 다이. 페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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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크. 그다이 병신들아.
이번 역은
함정, 함정역입니다. 하, 피하냐. 방상, 방상, 방상. 계란 깨라, 계란 깨라, 계란 깨라.
똥똥똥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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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땅, 똥똥똥똥, 땅땅, 따라라라랑,
안해.